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갑자기 아프거나 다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을 텐데요. 그럴 때 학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다면 빠르게 치료받을 수도 있고 따로 병원에 찾아가지 않아도 돼서 정말 편리하겠죠? 그래서 오늘은 교내 보건의료센터 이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건의료센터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. 내과, 외과, 이비인후과 등 다양한 분야의 진료가 가능하고 상태에 따라 협력의료기관으로 진료 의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생리통이나 소화불량과 같은 단순 증세에 관해서는 진료를 받지 않고도 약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상비약이 필요하신 분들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다음 수업이 있어서 학교에 있어야 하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그런데 휴게실에 자리가 없어서 쉴 수가 없어요. 어떡하죠?
보건의료센터에서는 정량실이라는 휴게시설을 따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진료가 끝난 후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감기 등으로 인해 아픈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. 보건의료센터를 통해 우리 모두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